해님을 찾아가는 아이. 김유경. 점순이 누나. 은행나무의 푸른 잎사귀가 솔솔 바람에 할랑거렸습니다. 슬기는 잠자리 포수마냥 살금살금 대문을 빠져나왔습니다. 금방이라도 할아버지가 창문을 열고
에이 요놈! 어딜 가느냐?
하고 소리를 지르실 것만 같아 슬기는 가슴이 조마조마했습니다. 큰 길에는 차들이 싱싱 소리를 내면서 지나갔습니다. 건널목에 서 있던 사람들은 푸른 신호등이 켜지자 서둘러서 길을 건넜습니다. 슬기도 얼른 사람들 틈에 끼어 걸었습니다. 하지만 어른들은 성큼성큼 건너가 버리고 슬기는 반도 못 가서 신호등은 깜빡거렸습니다. 슬기는 숨을 멈추고 주먹을 불끈 쥔 채 마구 뛰었습니다. 앞에서 승용차가 찍 하고 멈추더니 운전을 하던 아저씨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야, 이놈아! 조그만 놈이 겁도 없이.
슬기는 가슴이 콩덕콩덕 뛰었습니다. 하지만 엄마를 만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에 가슴이 설레었습니다. 손을 쥐고 길을 건넜던 빨간 장난감 자동차에 땀이 촉촉이 묻어 있었습니다. 슬기는 옷섭에다 손과 자동차를 번갈아 닦았습니다. 빨간 자동차는 지난번에 엄마가 사다 준 것이었습니다. 버스 종점에는 뿌연 연기를 일으키며 들어오는 버스도 있고 사람들을 태우고 붕붕거리며 떠나는 버스도 있었습니다. 들어오는 버스마다 많은 사람들이 내렸습니다. 하지만 슬기가 기다리는 엄마는 오지 않았습니다. 해는 여리어 갔습니다. 그러더니 서산이 붉은 햇덩이를 꼴깍 삼켜버렸습니다. 슬기는 땅에 질펀하게 앉았습니다. 그리고 빨간 자동차를 굴렸습니다. 하지만 재미가 없었습니다.
사람들이 다 내리고 난 텅 빈 차를 바라보면 자꾸 눈물이 나왔습니다. 슬기는 눈을 크게 부릅뜨고 입을 크게 벌려 입술로 이를 감쌌습니다. 그렇게 하면 눈물이 흐르지 않을까 해서 그랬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슬기야, 너 왜 여기 있어?
이웃집 점순이 누나였습니다.
누나, 엄마가 안 와.
슬기는 점순이 누나를 보자 참으려고 애썼던 울음보가 터졌습니다.
너 또 엄마 기다리는구나?
점순이 누나는 슬기를 가슴에 폭 안아주었습니다. 슬기는 얼개춤을 추듯 어깨를 들썩이면서 흐느꼈습니다.
울지 마. 5살이나 먹었는데 울면 사람들이 바보라고 놀려. 아유, 슬기 얼굴에서 간밤에 생쥐가 제사를 지냈나 봐.
점순이 누나는 치마폭을 뒤집어 잡고 먼지 위에 눈물 콧물이 범벅이 된 슬기의 얼굴을 닦아주었습니다. 슬기는 멋쩍어 울음 반 웃음 반으로 누나의 푹 꺼진 눈을 쳐다보았습니다.
엄마가 왜 안 오지?
네 엄마는 토요일에만 오시잖아. 너 집에서 언제 나왔니?
점심때.
슬기는 누나의 가슴팍에 파고들면서 기어들어가는 소리로 말했습니다. 서산이 해를 삼켜버리더니 이내 어둑어둑해졌습니다.
너는 이제 할아버지한테 혼났다. 나한테 업혀. 빨리 집에 가게. 할아버지가 널 찾느라고 난리 났겠다.
점순이 누나는 슬기에게 등을 내밀고 앉았습니다. 슬기는 누나의 등에 업혔습니다. 종종 걸음으로 길을 건너던 누나의 발걸음은 점점 느려지고 숨이 거칠어지더니 이내 기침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점순이 누나는 슬기를 내려놓고 가쁜 숨을 몰아쉬었습니다.
누나, 누나 엄마는 계모지. 그렇지? 그러니까 약 안 사주는 거지? 나는 기침하면 엄마가 코코시럽 사주는데.
아니야, 약 먹어.
점순이 누나는 땅바닥에 주저앉아 멀거니 길바닥만 내려보았습니다.
그러면 왜 안 나아? 접대도 기침했잖아. 할아버지가 그러는데 계모는 나쁘대.
그렇지 않아.
응? 장화 홍련이도 계모가 죽였고 백설공주도 계모왕비는 나쁜 사람이고 콩쥐팥쥐도 그렇잖아.
그건 옛날이니까 그렇지. 지금은 안 그래. 가자.
그들은 손을 잡고 천천히 걸었습니다.
누나, 엄마는 왜 새엄마야?
응. 우리 엄마는 하늘나라에 계시기 때문이야.
어, 우리 아빠도 하늘나라에 계시는데.
슬기야.
응?
나도 엄마가 보고 싶다.
점순이 누나는 슬기의 어깨를 감싸 안으며 걸었습니다.
누나,
응?
엄마가 그러는데 이렇게 2살만 더 먹으면 엄마 있는 학교에 다닐 수 있대.
슬기는 검지와 장지를 점순이 누나 앞에 세워 보였습니다.
슬기는 참 좋겠다.
그땐 엄마가 시계도 사준댔다.
슬기는 팔뚝을 흔들었습니다.
와, 멋있겠다.
점순이 누나는 부러운 눈으로 슬기를 바라보았습니다.
누나도 시계 갖고 싶지? 내가 요담에 시계 사줄게. 약속해.
슬기는 새끼손가락과 엄지를 펴 내밀며 말했습니다. 점순이 누나도 슬기를 보고 씩 웃더니 그렇게 했습니다.
약속 도장 찍고 하늘 보고.
약속 도장 찍고 하늘 보고.
누나와 슬기는 새끼손가락을 걸고 엄지손가락을 맞대었습니다. 그리고 하늘을 바라다 보았습니다. 어느새 나왔는지 별이 반짝이고 있었습니다. 누나는 별을 보더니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서산 너머 해님이.
점순이 누나는 무용을 하며 노래를 불렀습니다. 슬기도 따라 서툴게 손짓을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슬기야, 너 이놈! 어디 갈게 이 하렘이 피를 말려!
할아버지가 길에서 서성이다가 슬기를 보자 역정을 버럭 내셨습니다. 누렁이도 쫓아와서 슬기의 얼굴을 핥아댔습니다.
슬기 혼자 버스 종점에서 놀고 있던데요. 그래서 제가 데리고 왔어요.
점순이 누나는 누렁이를 밀치고 슬기의 손을 잡아 할아버지에게 건네주었습니다.
놈! 거기가 어디라고 거기까지 가! 길 건너다 큰일 나려고. 그런데 혼자 가면 유괴범이 잡아간다고 해도 또 갈 거야. 또!
할아버지는 슬기의 볼기짝을 철썩 때리며 호통을 치셨습니다.
안 갈게요, 할아버지. 다시는 안 갈게요. 누나, 누나.
슬기는 할아버지의 손아귀에서 빠져나와 누나의 치마를 끌어당겨 몸을 감추며 호들갑을 떨었습니다.
또 갈 거니?
점순이 누나는 슬기를 돌아보며 물었습니다.
아니.
슬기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그리고 들릴락 말락 한 소리로 대답했습니다. 금방이라도 할아버지가 뒤편에서 회초리를 꺼내 종아리를 치실 것만 같아서 슬기는 겁이 더럭 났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다시는 큰 길에 안 나가겠대요.
점순이 누나는 할아버지께 애원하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자, 할아버지한테 가. 이제 안 때리실 거야.
점순이 누나는 슬기의 머리를 쓰다듬어 주면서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고맙다. 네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구나. 교통 복잡한데.
할아버지는 점순이 누나의 등을 토닥이며 말했습니다.
요 다음엔 어디 가고 싶으면 나한테 와. 누나가 데려다 줄게. 혼자 다니지 말고. 꼭.
응. 누나 잘 가.
그래, 잘 있어. 안녕.
슬기는 집에 오자마자 식탁에 놓여진 냉수를 벌컥벌컥 들이켰습니다. 그리고 정신없이 밥을 먹었습니다. 슬기가 밥을 다 먹고 나자 할아버지는 담배를 꺼내 물고 말씀하셨습니다.
점순이하고 같이 놀지 마라.
왜 할아버지?
글쎄, 같이 놀지 마.
할아버지는 슬기를 쳐다보지도 않고 담뱃갑을 주머니에 챙겨 넣으면서 말씀하셨습니다.
싫어. 누나랑 맨날 놀 거야.
할애비 말 안 들을 거냐?
누나는 날 잘 업어줘.
이 할애비도 업어주지.
누나는 딱지치기도 하고 구슬치기도 해주는걸?
점순이는 폐병이야.
폐병이 뭔데?
폐병에 걸리면 콜록콜록 기침하고 잘 낫지도 않고 다른 사람한테 병이 옮아가는 거야.
점순이 누나도 나처럼 코코시럽 먹으면 되잖아. 누나네 엄마는 계모니까 코코시럽 안 사주지? 그렇지요, 할아버지?
슬기는 무릎걸음으로 할아버지에게 다가가서 다그쳐 물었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무섭게 부릅뜬 눈으로 슬기를 노려보며 말씀하셨습니다.
할애비가 놀지 말라고 하면 놀지 마. 폐병에 걸리면 죽어.
이 사이로 바람을 세게 빨아들이며 큰 소리를 치시는 할아버지는 무서웠습니다.
엄마!
슬기는 또 엄마가 보고 싶었습니다.
슬기가 오늘 밤엔 이 할애비의 옛날 이야기가 듣기 싫은 게로구나.
하고 할아버지는 화가 나서 돌아앉는 시늉을 했습니다. 슬기는 얼른 울음을 그치고 할아버지 곁에 가서 누웠습니다. 밤이면 그렇게 늘 할아버지의 옛날 얘기를 들으며 잠들곤 했으니까요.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해줄까?
할아버지는 골똘히 생각하는 척 하셨습니다.
흥부 놀부 이야기 해주세요. 도깨비 이야기도 또 혹부리 영감 이야기랑.
슬기는 할아버지 무릎에 다가가 누우며 말했습니다.
그러면 슬슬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볼 거다. 옛날도 아주 오랜 옛날이었어요. 심술쟁이 형인 놀부와 마음씨 착한 동생 흥부가 살았어요. 형 놀부의 심술이 어땠느냐 하면은 불난 집에 부채질하고 우는 애기 발가락 빨리고 똥 누는 놈 주저앉히고 호박에 말뚝 박고 곱사등이 뒤집어 놓고.
할아버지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슬기의 등을 슬슬 문질러 주셨습니다. 할아버지의 까칠까칠한 손은 근질근질한 등을 시원하게 했습니다. 그런 할아버지의 손길 때문에 흥부와 놀부의 이야기가 채 끝나기도 전에 슬기는 황홀한 꿈나라 여행을 시작했습니다.